자, 반갑습니다. 마크에이지 5의 드디어 마지막 회차가 찾아왔습니다. 자, 제가 대통합을 만들어서 이제 모든 이제 길드들이 다 저희 길드 바보 길드에 의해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 저희가 근데 제일 중요했던 게 스토리 임무가 있잖아요.
네네.
대전쟁에서 막 뭔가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대전쟁의 전조가 다가옵니다. 혼란스러운 대륙의 세력을 하나로 규합하세요. 메인퀘 마무리 이후 임무는 특별 임무로 매주 수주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떴었는데 일단 생각지도 못한 게 뭔가 여기 마신스 티폰이 나오기도 전에 다이달로스가 나오기도 전에, 아 다이달로스 나왔죠. 예, 티폰이 나오기도 전에 예, 끝나게 됐습니다.
네네.
예. 루스펠은 사라졌네요. 루스펠 뭐 하나 있었는데.
아, 예, 그 친구는 있긴 했는데 예, 뒤로 밀렸습니다. 그 친구는.
자, 그래도 거의 약간 반년간 재미나게 즐겼던 컨텐츠였던 것 같아요. 네, 다시 한 번 더 제작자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만득씨 고생 많았고, 자, 오늘 어떤 부분들을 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오늘은 그냥 그 메인 퀘스트 토대로 멤버들 다 같이 다니면서 메인 퀘스트 진행하고 그 메인 퀘스트 마무리 지은 다음에 시민분들 인터뷰하고 2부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2부로는 히어로 영웅대전 마크에이지 시민분들이랑 같이 합니다.
2부도 같이 준비하고 있었어가지고.
히어로 영웅대전은 네, 소수 대 다수로 이렇게 싸우는 컨텐츠인데 저희가 히어로가 돼가지고 이제 다수의 악당 역할을 맡으시는 이제 마크에이지 시민분들 그리고 또 멤버 몇 명 이렇게 싸우게 될 겁니다.
예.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갑시다.
자, 마지막 회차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스 텔레포트 안 써도 되죠?
아, 뭐 마수 잡으러 갈 거예요? 마수 안 나왔어요 오늘.
마수. 아, 네네네.
<laughs> 마수 안 나왔어요 오늘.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저희 그 티폰 잡으러 가면 되는데 티폰이 마계에 생겼거든요.
티폰?
그게 어디고?
야, 티폰 그거 제가
아니 오늘 뭔가 코인 왜 안 주는데 spec up 해야 되는데.
spec up 해야 돼? 아, 모험가 코인 줘?
아하. 아니야.
아니
이왕 끝나는데 모험가 코인 한 13 줘봐. 쓸 데가 있어.
그거는 악어님 받아. 악어님이 부자잖아.
그러니까 악어님이 다 받아야 되네, 모험가 코인.
그치, 내 거지. 어딜.
와, 그럼 45개 받아감?
와, 미쳤다.
그니까.
오, 쉣.
와.
와, 와,
아니, 챌린저는 모험가 코인 생각해보니까 6개 줘야지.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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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꺼지지 않는 별 9개 줬다. 오, 개쩐다.
이야.
내 꺼지지 않는 별 어디 상자에 숨겨놨었는데 뭐임?
맞아. 내 꺼지지 않는 별도 어디 숨겨놨는데.
그거 그 몰래 빼서 다시 악어님한테 넣어줬어요.
오, 연회장의 피엔한테도 한번 방문하라고 하네요.
PN이 누구더라?
와.
그 왜 있잖아.
퀘스트 많이 주네.
공녀. 공작의 딸.
아, 그 새끼 요리 가져오라고 한 개자식 있잖아.
아니.
자, 만득씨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연회장의 PM부터 만나고 오시죠.
아, 네. 연회장 PM 그러면 만나고 오겠습니다.
네네.
우리도 가야 되나?
같이 움직여.
같이 가야지.
오늘은
써봐.
연회장이 어딘데?
연회장 있어.
있어 그거.
워프.
워프 있어.
여기 아직도 안 지켜 있는 사람 있어?
에이, 설마.
저는 이제 매스 텔레포트도 있는데 모두 TP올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laughs>
따라오세요. 예.
여긴가?
좀 어렵나?
걷는 개방이 아직 안 돼서 예. 어렵지 않나.
자, 컨텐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난 사실 이 퀘스트가 안 깨 있어.
나도 사실.
나도 여기 무슨 한 5-6개 떠 있어.
우리 악어를 봐야 돼.
나만 하면 돼.
악어야, 뭐래?
나만 하면 되는 거라.
아, 네, 사실 그 악어님 퀘스트만 멤버들이 다 따라가면 돼가지고 악어님이 중요해요, 사실.
네네네네.
다음 티포는 어딨죠?
악어님 뭐래? PN이 뭐래?
PN은 따로 말 안 했어. 그냥 말만 걸면 되는
그래?
없네.
그거야.
그니까 이 새끼 불러놓고 왜 말 안 해?
한번 터치하는 거지.
악어야, 너무 일로
야, 왜 퀘스트 깨느라 얘네들한테 눈길을 못 줬다.
아니, 얘 몸매가 지려.
와, 몸매.
다 똑같은데.
남봉이 다 진다. 그러니까 얘 몸매가
아니, 난 불태울래 했는데 안 타네.
자, 만득씨 어디로 가면 되나요? 바로
버려진 용의 땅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버려진 용의 땅.
아니, 연회장에 남자가
버려진.
우리 맨날 사냥하던 곳.
아, 나 안 찍혀.
반은 아닐걸?
말고.
안 찍혀 있는 사람 말해보세요. 누구?
멋사.
저요.
너블.
아, 나 죽어.
PVP 딱 껐습니다.
너블.
여기 존나 쌤.
이게 그 미니맵에 저 앞쪽으로 가면은 그 새로운 지역이 생겼거든요. 그쪽으로 같이 날아갑시다.
네.
고래 없으신 분들, 나는 탈 것 없으신 분 없죠?
네, 설마요.
네.
어디로 날아가면 되냐?
날탈 존나 빨라지긴 했어.
여기 그 오른쪽 위쪽에 그 거대한 뼈 위에 그 생겼어요. 티포이 나옵니다.
오.
근데 너 어떻게 아냐?
나 그 선발대야, 선발대.
야, 여기 손도 있어. 손.
오, 아, 여기에
원래는 레이드 기능으로 가야 되는데 그 어차피 아는 김에 이렇게 가면 더 감성 있지 않나 싶어서.
우와.
아, 누나 이거 처음 봐? 손?
저만 멈췄나요?
나 손 처음 봐.
아니요,
나도 고래가 멈춰 있어.
자, 올라오세요.
동요하지 마. 잠깐 시간의 뒤틀림이 있는 거야.
호미곶 아니야, 호미곶?
호미곶 이러고 있네.
트위퍼. 와!
야, 겁나 큰 용이야. 야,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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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와,
야, 브레스 쏠 것 같은데? 패턴 한번 볼까?
용이 어디 있어?
저기 있네. 잡아야 돼 이러면?
뭐라고? 티빙이라고? 아, 티폰.
오우씨.
백룡이네, 백룡.
자, 때려볼게요.
타락한 별의 수.
와, 이 정도?
아, 나 장이 났다.
야, 청룡보다 뭐야, 사라졌는데? 어디 갔어?
사신수 다 있어서 쉽게 잡는데?
청룡보다 큰데 얘?
야, 데미지 단다, 단다, 단다.
소리야.
우와. 알아?
와, 용 개간지나.
얘도 찍먹 보스 있나요? 얘도 찍먹
와, 야, 야, 생긴 거 뭐야 얘? 와, 멀리서 좀 봐봐. 개간지나.
멀리서?
엉덩이를 찔러, 엉덩이, 엉덩이.
야, 원래 빨간색이야, 용이?
아니야, 발톱부터 뽑아.
아니야, 우리가 때려서
엉덩이는 근데 모두가 약점이긴 해. 근데 사실.
아, 엉덩이가 약점이라고?
아니요, 그냥 얘기하는 건데요. <laughs>
토한다, 토한다.
똥침을 노려, 똥침.
아니, 핑크 브레스 뭐야?
이야, 확실히 보스가 멋있다.
와, 개멋있어.
얘 왜 방어력 거중이 되는 거 같냐 얘는?
어, 그래?
그냥 체력이 많이 높은 것 같은데?
자, 딜 다 넣자. 궁극기 쓰자.
오케이.
오호, 멋있어.
아, 근데
요이키 텐카이.
우리 무기를 돌렸으면 좀 더.
야, 내가 왜 멈춰?
와, 브레스 쏜다.
야, 근데 얘 체력 엄청 높나 본데? 순삭이 안 당하는데?
막타 제발.
힘내라 힘내라 우리 팀.
이거 막탈 내가 안 잡아도 퀘스트 깨지나?
아, 그러네. 아, 야, 막타는 아무거나
딜중지, 딜중지.
야, 딜중지, 딜중지라는.
야, 막타는 아무거나 먹어야 된다.
두 번 잡을.
두 번 잡기 싫어.
안돼, 안돼, 안돼.
두 번 잡을 순 없어.
안돼.
오, 야, 뭐야, 쟤 나는데? 뭐야?
날라간다.
뭐야?
와!
뭐야, 구봉 봐.
개만이죠, 뭐야.
개 많이 주는데?
진짜 많이.
영혼과 몸이 분리되는 느낌입니다.
초월해, 초월해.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저걸 못 잡긴 해.
오, 뭐야? 나 청룡이 33강 돼 있는데?
영혼의 회랑.
그때 갈기고 갔잖아.
아,
야, 개소름.
왜?
어?
영혼의 회랑이라는 곳에 왔어.
어떻게 가 저기?
우린 왜 안 데려가?
우리는 왜 안 데려가?
매스 텔레포트 쓰라고. 아, 그 와중에 가뒀다 실패.
<laughs> 아이 그
회랑 방문 완료. 한번 써볼게요.
나도 초월 써보고 싶다.
신의 대리인이 말없이 당신을 쳐다봅니다. 그는 곧 당신의 왼편을 바라봅니다. 왼쪽으로 가봅시다.
왼편?
붉게 물든 계속 살아간다라고 떠 있는데?
와, 여기 뭐야?
일단 악어님 퀘스트가 그거 아니야? 그 붉게 뭐 어쩌고저쩌고. 붉게 수정체?
맞아.
야, 선택의 기로인가 본데, 악어야?
이거
선택지인가 봐.
어.
여기 붉게 물든 수정체가 있는데?
어씨 여기
어디야?
신의 대리인.
신의 대리인도 있는데 뒤에?
이게 수정체 아니야?
대리?
어?
더 옆에 있어 저기.
여기 안에 누구 있어?
안에 애들 갇혀 있는데?
아, 여기 있다.
남봉, 중력.
아리엘의 영혼이 틈에 갇혀 있다?
헉리엘이 헉.
자, 눌러볼게요. 붉은 수정체 안에는 이승을 떠난 그녀의 영혼이 갇혀 있었다.
에? 죽었다고?
품속에서 꺼지지 않는 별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다시 신의 대리인에게 돌아가 보자.
언제 죽었는데? 언제 죽었는데?
자, 방문해볼게요.
티폰이 그거 아니야? 신의 대리인 그럼?
진도가 좀 많이 다른데.
티폰이 설마 polymorph된 아리엘인가?
글자 메타몽인 거지.
자, 신의 대리인은 당신의 품속으로 눈길을 향한다.
남봉 아니야?
편린이군요. 궤적의 힘이 없는 자가 어떻게 회랑에 닿았는가 했는데 이러한 방법도 있었다더라. 역시 그 새 존재의 의도는 대리인이 저조차도 알 수 없습니다. 허나 방법이야 어쨌든 당신은 자격을 거의 갖춘 자. 바깥 우주의 세계에서 이 공간에 닿은 당신께 경의를 포함합니다.
와우.
표합니다. 허나 마지막 조각이 부족합니다. 무엇을 말하는지는 이미 알겠죠? 다녀오세요. 당신의 마지막 운명입니다. 신살자 루스펠 한 마리를 처치.
아거야, 우리 옛날 그 스킨이야.
옛날이라니 전생이지.
야 근데 여기는 왜 하얘?
전생이야?
얘들아 여기는 하얘. 여기 뭐가 없어.
오 뭐야, 마크에이지 옛날에 나왔던 그 스킨이다.
그러니까 우리 옛날 전생이야, 전생.
덤비시죠.
전생 뭐야?
휴먼.
야 이것저것 다 있네.
덤비시죠.
진짜 옛날 거 다 있네.
이 흑룡 악어 여기 주작 핑맨 아니야 이거?
우와.
그렇네. 주작 핑맨이네.
근데 이거 뭔가 좀 섞였는데? 아닌가?
그러니까
다 섞였어.
스킨이 좀 바뀌었어 조금씩.
자, 신살자를 잡고 오라는데?
아니.
사실 제가 신살자였습니다.
아직도 눈치채지 못했나?
덤비시죠.
사실 신의 대리인이자 신살자입니다.
덤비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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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이나 덤비.
야, 거기인 거 아니야? 내가 전에 말했던 그 열린다고 했던데 이글거리는 차원의 뭔가 가볼까?
아, 거의 보라색. 근데 거기 어떻게 가?
Mass teleport.
Mass teleport.
가라.
깔라만시.
깔라만시?
이게 차원의 힘이 느껴진다. 어? 거미 나왔는데? 어?
아, 왔다.
오!
우와.
나 어떻게 가 저기?
이글거리는 차원의 문이 있어?
몰라.
나왔다.
야!
나 직결 꽂아줄게.
너.
와, 뭐야?
와, 뭐야?
야 미쳤다. 뭐야?
이거?
오오오오오 오 올라간다.
너무 아니야?
야 칼이 움직여.
개빡쳤는데 부들부들 대는데?
야 얼굴 빨개진다.
아직
발차기 한번 갈길까 발차기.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내려왔다.
이게 뭐고 흑룡왕 레보스의 한손검이 당신에게 도달했습니다. 이 차원에 속한 무기가 아닙니다. 손에서 차원의 떨림이 느껴집니다.
레보스는
들면 수전증 있나 본데?
흑룡왕?
흑룡왕?
어, 씨, 내 거보다 안 좋은데?
약간 비슷한데?
이게 차원의 힘이 느껴진대. 이게
니께 너무 좋아진 거잖아.
<laughs> 맞아.
<laughs> 내게 너무 좋아진 거잖아.
한번 써봐 뭐 있는지.
이게 이거?
오!
오, 개검 아니네?
오!
PVP 한번 우리 PVP
아 잠깐만, 그거 뭐야? 그 단검이야 그거?
우리 다 모여봐.
뭐야,
PVP 켜봐.
한손검 스킬.
PVP 켜봐. 우리 모여봐.
우리
같은 길드라서 안 맞을 걸 근데?
그래 같은 길드라 안 돼?
우리 같은 길드라.
와, 야 여기도 스킬이 다 있구나. 야, 흑룡왕 레보스의 한손검.
근데
자, 이걸 가지고 신살자를 이제 잡으라는 건가?
아 이게 약간 장밀칼이구만.
아,
신을 죽이는 검. 신살검.
우리 옛날에 막혔던 건 있지 않나?
자,
이게 최종 무기인가 봐.
간다 집결지.
아 가서 꽂아달라고?
야, 아까 거기 안 돼.
어디?
야, 아까 거기 그 waypoint 찍은데 안 가지네.
Waypoint를 찍었어?
영혼의 회랑 안 가죠?
어, 영혼의 회랑 안 가지.
영혼의 회랑은 이미 부서졌지요. 덤비시죠. 제가 최종 보스 신살자 레골러스입니다.
저기 어떻게 하더라?
레골라스는 엘프 아닌가요?
까비.
이름이 개짜치는데요?
그러니까요. 깔라만시로 하죠. 깔라만시.
깔라만시. 존나 시겠다.
자, 일단 보죠. 지배자의 성 가는 거 아니냐고? 지배자의 성.
지배자의 성?
지배자의 성?
일단 성이 두 개가 있거든요. 각자 하나씩 가봐야 될 듯?
일단 가볼게요.
지배자의 성 나 찍혀있어.
어, 배신자의 성이랑.
어, 이거 지배자의 성 뭐야 이거?
왜?
어, 야,
아무것도 없는데?
쟤 뭐가 있어?
아, 여기 원래 있었어.
야, 곡괭이 꺼내, 곡괭이 꺼내.
아니야, 없었어
전에 있었어 이거.
안 되겠다. 특급 곡괭이 안 깨지노.
악어야 기다려봐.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저거 나중 생각해서 그냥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건축?
야 날려.
기다려.
머싸 권능으로 날려.
안에
맵 바뀌었다고?
힘을 부여한다.
오!
매스 텔레포트.
뭐야 이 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악어야!
권능이!
균형을!
야 만들어 여기 있어.
야 여기 신살자 루스펠 있는데?
어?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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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어디?
여기 여기 어.
밖에 있어 밖에 있어 밖에.
뭐야?
어 뭐야 여기
어두운 검을 해봐. 흑룡왕 검을 해봐. 흑룡왕 검.
얘라고?
잠깐만 이걸로 한번 때려볼게. 이게 힘이 느껴진다.
변신할 것 같지 않냐?
어디있지?
존나 2페이지 있을 것 같은데.
어딨어? 어딨어?
여기
야, 얘 자세가 덤비시조 자세인데?
야 신살자 루스펠 창 쓴다.
자 스킬 한번 써볼게요.
악어 스킬 좀 보자.
근데 얘는 근데 누구야?
뭐?
와 존나 센데?
와 백호짱 백호짱.
와
와 뭐임?
영역 정개인?
그래도 내가 너무 세서 이 새끼 나 못 죽이는데.
악어.
자 다른 거 써볼게요.
아 씨발.
중력 붕괴.
21초.
안 되겠다.
이렇게 21초
49강 질봉.
피 많이 깎았다.
강한 지르기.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얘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위치 찾기
비켜봐 이거 딱 봐도 2페 있어 이거. 존나 잘한다 이거.
김만등.
2페. 누가 봐도 2페야 이거.
막타.
어? 뭐야 2페 없는데?
어딨는데?
신살자 루스펠 잡았어.
어? 그래?
어? 뭐야? 어? 잡았어?
이게 궁입니다.
딴 새끼 야 신의 생겼어?
<laughs>
나도 잡겠노.
죽어준 거 아니야?
쬐깐하던데? 용보다 약해 보였는데.
우리 개쎄. 우리 다 같이 다 보라면 개쎄.
비응신 아니야?
쟤들 너무 세졌어.
루스펠이 힘없이 부서진다.
<laughs>
그의 품속에서는 마지막 남은 별의 조각이 흘러나왔다. 별의 조각은 마치 심장처럼 맥동한다. 회랑이 당신을 부르고 있다. 신의 대리인 방문?
어? 신대방
신대방.
신대방역.
신대방 가려면 아까 거기 가야 되는데.
영혼의 회랑. 어 씨발 나 가니까는 세상이 찢어졌어.
어 세상에 떨어져 거기 가면.
잠깐만.
집결지 집결지.
야 무기 다 줘봐.
어.
무기 어떻게 줘?
아, 우리 거 다 줘.
악어 어딨어?
내가 여기다 집결지 꽂아줄게.
상자 좀 깔아줘.
상자 있어야 돼 상자.
상자.
안되겠다. 내가 만들지. 권능. Mimic on.
만들어.
지랄 이게 뭐 하는데 이건.